안녕하세요. 건강한 라이프를 위한 채널 ddoli TV입니다. 겨울이 되면 운동을 쉬어야 할까요? 아니죠. 오히려 이 시기에 운동을 꾸준히 하면 면역력도 높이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50대, 60대 분들은 겨울 운동 시 특별히 조심해야 할 부분이 많습니다. 오늘은 겨울철 운동 시 주의해야 할 7가지 중요한 사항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1. 겨울철 운동의 중요성. 운동은 연령과 상관없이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특히 50대, 60대는 근육 감소와 면역력 저하를 막기 위해 규칙적인 운동이 필수죠. 하지만 겨울철에는 기온이 낮아지면서 관절이 굳고 혈관이 수축해 부상의 위험이 커지는데요. 따라서 운동을 할 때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2. 운동 전 충분한 준비 운동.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는 몸을 충분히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겨울철에는 체온이 낮아 근육과 관절이 뻣뻣해지기 쉽기 때문에 준비 운동 없이 갑자기 움직이면 부상을 입을 수 있어요. 특히 어깨, 무릎, 발목 등의 관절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스트레칭과 가벼운 걷기부터 시작하세요. 3. 적절한 복장 선택. 겨울철 운동을 할 때는 보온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너무 두꺼운 옷을 입으면 땀이 차고 체온 조절이 어려울 수 있으니 겹겹이 입는 것이 좋아요. 속옷은 땀을 흡수하고 건조가 빠른 기능성 소재로, 중간층은 보온성이 좋은 플리스나 니트 소재로, 겉옷은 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방풍 재질로, 특히 체온이 많이 빠져나가는 머리와 손, 발을 보호하기 위해 장갑, 모자, 두꺼운 양말도 꼭 챙기세요. 4. 운동 장소 선택. 겨울철에는 길이 미끄러울 수 있어 야외 운동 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능한 한 눈이 잘 치워진 곳이나 실내 운동시설을 이용하는 것이 좋아요. 만약 밖에서 운동해야 한다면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신발을 착용하고 안전한 곳에서 걷기나 가벼운 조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빙판길에서는 작은 보폭으로 천천히 걷는 것이 넘어짐을 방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5. 운동 시간과 강도 조절. 겨울철에는 기온이 낮기 때문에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심장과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기온이 가장 낮은 시간대보다는 해가 떠오른 후, 즉 오전 10시에서 오후 4시 사이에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강도도 여름보다 20에서 30% 줄이고 운동 시간은 30에서 40분 내외로 조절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지 말고 자신의 몸 상태를 체크하면서 천천히 운동을 늘려가세요.
6. 운동 중 후 체온 유지. 운동을 하다 보면 땀이 나지만 겨울철에는 땀이 증발하면서 체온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운동이 끝나면 젖은 옷을 빨리 갈아입고 따뜻한 공간에서 몸을 식혀야 합니다. 따뜻한 차나 미지근한 물을 마셔 체온을 유지하는 것도 좋습니다. 7. 운동 후 충분한 수분 보충. 추운 날씨에는 갈증을 덜 느낄 수 있지만 몸에서는 여전히 수분을 잃고 있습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어요. 따라서 운동 전후로 충분한 물을 마셔 수분을 보충해주세요. 겨울철에도 꾸준한 운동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무리하지 않고 준비 운동과 체온 유지에 신경 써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